최근 국내 자동차 업계가 한국과 일본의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의 연장 여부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지소미아를 연장하라는 미국의 요구를 우리 정부가 계속 거부할 경우 미국 정부가 한국에서 수출하는 자동차에 최대 25%의 고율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13일 백악관에서 수입차와 자동차 부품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 여부에 대해 충분한 보고를 받았다며 조만간 결정을 내리겠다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5월 17일 유럽연합과 한국, 일본 등에서 수입하는 자동차와 부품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었지만 이를 180일 연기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다. 로이터 등 주요 외신들은 이달 14일이 최종 결정 시한이라고 보도했었다. 조만간 결정을 내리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에도 불구하고 14일을 훌쩍 넘긴 지금까지 고율 관세 발표가 나오지 않자 산업계에서는 미국 정부가 자동차 시장 외적인 사안들에 대해 각 해당 국가들을 압박하기 위한 카드로 자동차 관세를 활용하려 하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다. 특히 한국은 지소미아를 연장하라는 요구를 계속 거부하고 있어 미국 정부가 자동차 관세를 무기로 재차 압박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미국은 지소미아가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넘어 동북아시아 안보를 안정시키는 핵심 축이라는 점을 근거로 지소미아를 연장할 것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 정부는 일본이 수출 규제 조치를 풀지 않을 경우 예정대로 23일 자정을 기해 지소미아를 종료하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다. 정경두 국방부 장관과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이 지난 15일 서울 용산구 국방부에서 열린 제51차 한미안보협의회 고위회담에서 공동기자회견을 마친 뒤 손을 맞잡고 있다. 만약 한국이 미국의 고율관세 부과 대상국에 포함될 경우 국내 자동차 업계는 재앙을 맞게 된다. 현재 국내 완성차 5개사 중 쌍용 자동차 2250원, 105에 4.
46%를 제외한 업체들은 모두 미국에 차를 수출하고 있는데 최대 25%의 관세를 부과받게 되면 사실상 미국 수출길은 막히게 된다. 완성차의 부품을 납품하는 협력사들까지 연쇄도산할 수밖에 없다. 현대, 기아차의 경우 미국에서 판매하는 물량의 절반 이상을 국내에서 만들어 미국에 수출한다. 현대자동차 12만 5천원, 1000-0. 79%는 지난해 미국에서 판매한 67만 7,946대 중 32만 7,634대가 한국산 제품이었고 기아자동차는 미국 판매 차량 58만 9,673대 가운데 26만 8,028대를 한국에서 수출했다. 특히 현대차는 최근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끄는 대형 SUV 팰리세이드에 이어 곧 출시될 제네시스 GV80과 G80 신형 모델 등을 미국에 수출할 계획이다. 최근 중국에서 극심한 판매 부진을 겪는 현대차 입장에선 고율 관세로 미국 수출길마저 막히게 되면 회사의 존립마저 위태로워질 수 있다. 한국 GM과 르노 삼성 역시 큰 타격을 피할 수 없다. 한국 GM은 지난해 전체 수출 물량 36만 9,554대 가운데 절반이 넘는 16만 5,497대가 미국 수출 차량이었다. 르노 삼성은 부산공장 생산 물량의 절반을 차지하는 닛산 로그의 후속 모델을 배정받지 못하게 돼 공장 문을 닫을 가능성이 커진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미국은 그동안 고위 군 관계자는 물론 국방장관까지 나서 한국의 지소미아를 연장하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했다며 우리나라가 이를 무릅쓰고 지소미아 종료를 강행할 경우 어떤 후폭풍이 닥칠지 쉽사리 예측하기 어렵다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실제로 미국 정부가 지소미아 연장 거부를 구실로 한국에 고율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보고 있다. 이항구 산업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자동차 관세는 한국보다 EU, 일본을 더 큰 타깃으로 하기 때문에 이들 국가를 제쳐두고 한국이 고율 관세 대상으로 삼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그는 미국 정부는 EU, 일본, 한국을 각각 개별적으로 파악해 고율관세 부과 여부를 결정하는 쌍무적 접근 방식을 취할 것이라며 미국이 자동차가 아닌 정치, 안보적 사안으로 관세 부과를 결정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한다고 덧붙였다. 한 세계 최초 LNG추진 VLCC 수주 타이틀 중에 뺏겼다. 한국 조선업계가 세계 최초 액화 천연가스 추진 초대형 원유 운반선 건조 계약 타이틀을 중국에 놓쳤다. 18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중국 국적 선사 코스코는 2017년 자국 조선사 다롄조선에 발주한 VLCC 4척 중 한 척을 LNG 추진선으로 건조하도록 계약 내용을 변경했다. VLCC의 경우 아직까지 LNG 추진선으로 건조된 사례가 없다. 다롄조선이 세계 최초 건조 계약 타이틀을 거머쥔 셈이다. 해당 선박은 오는 2021년 말 인도될 예정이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해 지난 7월 러시아 소브콤플로트사에 인도한 12만 4천 톤급 LNG추진 원유 운반선. 한국조선해양은 지난 10월 그리스 선사 캐피탈마리타임과 LNG추진 VLCC 14척에 대해 건조 의향서를 체결하고 최근까지 막바지 협상을 진행 중이었다. 총 계약 규모는 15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선박은 2021년 하반기부터 2022년 하반기까지 인도될 예정이다. 한국 조선사가 세계 최초로 LNG 추진 방식의 VLCC를 수주하기 직전에 코스코와 다롄조선이 추월한 셈이다. 다만 중국의 LNG선 건조 사업은 유럽 등 해외 선사를 상대로 영업에 나설 수준은 아니다. 다롄조선은 아직 LNG선을 건조해 인도까지 마무리한 경험이 없다. 코스코와 다롄조선은 올해 초 LNG추진 VLCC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한국 조선업계 최초로 중국 선박공업 집단 산하 조선사 후동중화가 LNG선을 건조해 인도까지 마쳤지만 잦은 결함 등으로 운항에 차질을 빚고 있다.